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벳몬스터입니다. 벳몬스터가 추천하는 상세한 조합픽과 더 많은 분석픽은 영상 하단 소개글에 더 많은 벳몬스터 분석픽 보러 가기를 클릭해주세요. 일월 십칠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리즈 유나이티드 대 브라이튼 호브 엘비언 경기 분석. 리즈 유나이티드는 직전 주말 일정에서 완패를 당했다. 이후 크롤리 타운과의 에프에이컵 원정 승부에서도 삼 대 영 완패를 당했다. 약 일 점 팔 군 수준의 라인업을 꺼냈으나 믿기 힘들 정도로 부진했다. 주중 일정을 치렀고 주력 옵션들의 체력 소진도 컸다. 컨디션은 상대보다 나쁠 것으로 보인다. 여기에 필립스, 코우 등 삼, 사선의 중심 인물들이 결장한다는 점도 아쉽다. 가뜩이나 호전적인 운영 방침을 선호하며 뒷 공간 노출 빈도가 큰 편이다. 브라이튼의 저돌적인 역습 전략에 실점을 내어줄 가능성도 적지 않아 보인다. 그래도 클리흐나 뱀포드, 해리슨, 라피냐 등의 공격 본능은 변수가 될 만하다. 언급한 옵션들 중 라피냐가 약 삼십오 분의 출전을, 해리슨이 사십오 분에 출전만 했을 뿐이다. 나름의 공격 성과는 기대해도 좋겠다. 대체로 중하위권들을 잘 잡는 편이기도 하다. 실제로 올 시즌 십사 위 이십이와 치른 리그 다섯 경기에서는 오 승 십육 득점 오 실점을 기록하는 성과를 냈다. 참고할 만한 포인트다. 브라이튼 호브 엘비언은 맨체스터 시티와의 리그 원정 승부에서 일 대 영 석패를 허용했다. 근래 울버햄튼, 아스날, 웨스트햄, 리버풀 등 비교적 까다로운 상대와의 격돌에서도 치열한 대립구도를 만들었을 정도로 무시할 만한 전력은 아니다. 물론 근래 선발 구성 자체가 용이한 상황은 아니다. 코널리, 웰백, 램프티, 이즈키에르도, 야한바크시 등 팀 내 유력 천병들이 죄다 결장한다. 우측 풀백 벨트만과 좌측 풀백 베르나르두를 좌우 윙백으로 활용하면서 백쓰리 시스템의 퀄리티에 신경을 쓰고 있다. 적어도 리즈의 측면 자원들의 공격 효율을 낮출 수 있는 직접적인 무기가 될 수 있겠다. 맨체스터 시티와의 승부에서 인상적인 데뷔를 했던 타우와 알리스터, 트로사르 정도가 꺼낼 수 있는 유일한 공격 카드로 보인다. 단 이들 간의 합이 보장될 정도로 완숙하진 않다. 다득점을 기대할 만한 조직체는 아닐 것. 최근 여섯 경기 맞대결에선 육 전 오 승 일 패, 십이 득점 삼 실점으로 브라이튼이 우세하다. 리즈 이번 시즌 홈 성적 팔 전 삼 승 이 무 삼 패. 브라이튼 이번 시즌 원정 성적 구 전 이 승 삼 무 사 패. 브라이튼은 주력 공격 옵션들의 대거 이탈이 아쉬운 상황이다. 근래 갓 합류한 타우를 축으로 재편 기류를 보이고 있긴 하나 전력화에 이르지 못한 상황. 리즈의 경우 주중 일정을 소화했지만 주력 공격 옵션들은 대체로 미출전했거나 교체 출전 정도에 그쳤다. 그간의 우월했던 공격 전개 능력은 유효할 수 있겠다. 가뜩이나 리즈는 중하위 전력들을 잡는 데 어려움이 없었다. 이 점 오 오버와 리즈 유나이티드의 승리를 예상한다.
일월 십칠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웨스트햄 유나이티드 대 번리 경기 분석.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는 최근 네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사 득점 이 실점을 기록 상승 기류에 안착했다. 에버튼 원정에서의 영 대 일 신승, 스톤포트 카운티와의 에프에이컵 격돌에서 내리 이 연승을 따냈다. 선수층이 두터운 편은 아니다. 직전 주중컵 일정에서도 대부분의 주력 옵션들을 활용해야 했다. 이 점은 감안해야 할 부분. 근래 복귀하여 점진적으로 출전 빈도를 늘리고 있는 대체 일선 안토니오가 예열을 마친 상태다. 올 시즌 만개 중인 포르날스와 슈퍼크랙 벤라마, 소년 가장, 보웬 등이 무리 없이 출전할 수 없다는 점도 긍정 요인. 세트피스에 강한 오그본나, 수체크 등의 존재 역시 위안 요소. 번리와의 제공권 혈투에서도 근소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구성이기도 하다. 참고로 이들은 리그 내에서도 세트피스 득점 부문 이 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 디오프와 마수아쿠, 발부에나, 파비안스키 등 주력 수비 옵션들의 줄부상은 분명 감안해야 할 부분. 다행스럽게도 창끝 경쟁력이 최악 수준이라는 점이 위안 요소다. 번리는 일정한 흐름을 기대하기 어려운 중하위 전력. 최근 울버햄튼, 셰필드 등을 상대로 나쁘지 않은 홈승 성과를 냈다. 하지만 리즈, 맨유를 상대로 석패를 내어줬다. 시즌 초반에 비한다면 개선된 수비 퀄리티로 걷잡을 수 없는 대량 실점 패배를 면해오고 있는 것은 사실. 웨스트햄의 일선 구성도 정돈이 덜 된 편임을 고려한다면 최소 실점 가능성은 열려있다. 이렇다 할 부상 이탈 전력은 없다. 우드반스를 축으로 기존의 사 사 이 시스템을 변함없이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다만 특정 시점 이후부터 판도를 뒤바꿀 만한 게임 체인저가 없다는 점은 못내 아쉬운 부분. 가뜩이나 웨스트햄은 체격 조건이 좋고 에너지 레벨에 대한 관리 능력이 뛰어나다. 후반전에 이르러 갭이 벌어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이유. 원정 경기력이 나쁘고 후반 실점 빈도가 전반전 대비 워낙 많다. 승점을 기대하는 것은 분명 무리일 것. 최근 여섯 경기 맞대결에선 육 전 사 승 일 무 일 패, 십이 득점 오 실점으로 번리가 우세하다. 웨스트햄 이번 시즌 홈 성적 팔 전 삼 승 삼 무 이 패. 번리 이번 시즌 원정 성적 팔 전 일 승 삼 무 사 패. 안토니오의 복귀로 일, 이 선 구상에 물꼬가 텄다. 최근 일, 이 선 옵션들의 페이스가 근소하게 개선되고 있는 상황이었고 수비 퀄리티 역시 보장할 만한 수준은 된다. 우월한 세트피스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도 부수적인 장점. 근소한 차의 리드를 구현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다만 번리의 수비 짜임새 역시 나쁘진 않다. 대량 득점 가능성은 낮다고 보여지며 이 점 오 언더 웨스트햄의 근소한 차 승리를 예상한다.
일월 십칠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풀럼 대 첼시 경기 분석. 풀럼은 최근 기세가 심상치 않다. 근래 치른 리그 다섯 경기에서 오 무 삼 득점 삼 실점을 기록 중이다. 개선된 수비 조직과 우월한 활동량, 적극성 등이 인상적이다. 토트넘, 사우스햄튼, 리버풀 등 까다로운 상대와의 격돌에서도 의미 있는 성과를 냈다. 문제는 득점력. 사실상 특정 자원들의 개인 전술이 아니고는 활로를 열기 어려운 것이 사실. 주로 측면 옵션들의 직선적인 드리블 돌파로 힌트를 찾는 편인데 첼시가 우월한 측면 기동력을 갖춘 클럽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장점이 십 분 발휘되지는 못할 공산이 크다. 여기에 공격 전개의 구심점 중 하나인 로프터스 치크는 세부 조항으로 일 회 이번 일정에 나설 수 없다. 참고로 루크먼, 미트로비치, 카발레이로, 리드 등 주요 공격 옵션들의 단기 페이스가 썩 인상적이진 않은 편이다. 최대 한 골 만회 정도만이 수긍할 만한 결과일 것. 첼시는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일 무 이 패로 부진하다. 언급한 세 경기에서는 단 일 회의 멀티 득점도 없었을 정도로 득점력이 빈곤하다. 역시나 베르너의 결정력에 문제가 많다. 부상을 털고 복귀한 지에이는 완벽한 몸 상태가 아니다. 그나마 풀리식의 개인 전술로 몇몇 상황에서 재미를 보고 있긴 하나 선전을 확신하기는 이르다. 그나마 지루가 고효율의 유효 상황을 만들고 있긴 하나 출전 시간이 짧을 수밖에 없다. 약체와의 격돌이긴 하나 폭발력을 보장받을 수 있는 환경은 아닐 것. 참고로 캉테가 경고 누적으로 징계로 인해 출전할 수 없다. 길모어 마운트 코바시치 조합이 유력 코어 라인일 것으로 보인다. 우측 풀백 제임스의 몸 상태는 회복됐지만 출전이 가능한 컨디션은 아니다. 아즈필리쿠에타가 선발 카드로 낙점받을 가능성이 높다. 수비 라인의 퀄리티는 전체 퀄리티 대비 약 팔십 퍼센트 수준의 결집력일 것으로 기대한다. 최근 여섯 경기 맞대결에선 육 전 오 승 일 무 십이 득점 이 실점으로 첼시가 우세하다. 풀럼 이번 시즌 홈 성적 팔 전 일 승 삼 무 사 패. 첼시 이번 시즌 원정 성적 팔 전 삼 승 이 무 삼 패. 근래 풀럼의 수비 집중력이 크게 개선된 점, 첼시의 득점력이 매우 나쁜 수준임을 인지해야 한다. 부수적으로 첼시는 캉테까지 부상으로 낙마하면서 삼, 사선 조직의 짜임새까지 걱정해야 하는 상황. 이 점 오 언더와 무승부 가능성을 높다고 예상한다. 일월 십칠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레스터시티 대 사우스햄튼 경기 분석. 레스터시티는 최근 치른 공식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 십일 득점 사 실점을 기록 중이다. 로저스 감독은 이번 일정을 앞둔 기자회견에서 바디와 메디슨은 쉬지 않고 출전했다. 이번 주를 통해 정밀 치료 및 관리를 받게 될 것이라는 언급을 했다.
두 핵심 옵션들의 몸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점, 상황에 따라 두 선수 모두 출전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반드시 인지해야 할 것. 이외에도 복귀에 차질이 따르는 풀백 페레이라, 일선 공격수, 윈데르, 프라트 등 몇몇 스쿼드 플레이어들의 이탈이 아쉽다. 단스, 알브라이튼, 틸레망스 등의 활약에 귀추가 주목될 수밖에 없는 이유. 두 골을 초과하는 대량 득점 상황은 기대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전략적 상성 측면에서도 딱히 유리하진 않다. 침투 타입의 공격 옵션들이 대다수인데 사우스햄튼은 배후 공간에 대한 관리 능력이 무척 탁월하다. 바디의 몸 상태가 절정이 아니라는 점도 비관적인 대목. 사우스햄튼은 최근 리버풀을 상대로 한 홈 일정에서 귀중한 승점 삼 점을 얻어냈다. 공식 네 경기에서 승리 없이 어려운 운영을 해왔고 메카시의 코로나 확진 판정과 베스티고르, 아담스, 로메우, 레드먼드 등 주요 자원들의 급작스러운 이탈 속에서 얻은 성과이기도 했다. 물론 이번 일정에서의 변수는 또 다른 차원의 문제가 될 수 있다. 직전 일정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호소하며 교체 아웃된 제네포, 잉스 여기에 텔라까지 전열을 이탈할 것으로 보인다. 잉스의 출전이 확실치 않은 가운데 아담스가 불편한 몸을 이끌고 일선을 진두지휘할 것으로 보이며 월콧과 암스트롱이 상황에 따라 일선 파트너로 나설 공산이 크다. 근래 상위 전력과의 격돌 구도에서 철저한 선수비 전략으로 고효율 운영 성과를 낚은 바 있다. 해볼 만한 승부다. 또 세트피스에 워낙 강하다는 점도 특이 변수로 언급할 만하다. 올 시즌 리그 내에서 세트피스 득점이 가장 많은 클럽이기도 하다. 직전 리버풀과의 격돌에서도 세트피스로 얻은 득점 성과였다는 점을 인지해야 할 것. 최근 여섯 경기 맞대결에선 육 전 삼 승 일 무 이 패, 십삼 득점 오 실점으로 레스터시티가 우세하다. 레스터시티 이번 시즌 홈 성적 팔 전 삼 승 일 무 사 패. 사우스햄튼 이번 시즌 원정 성적 팔 전 삼 승 사 무 일 패. 사우스햄튼은 근래 꾸준히 우월한 수비 집중력을 유지해왔다. 승점을 따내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최소 실점으로 최후방의 안정성을 인정받아왔다. 침투 성향이 짙은 레스터시티의 일선 자원들을 무력화시키는 데는 어려움이 없을 공산이 크다. 다만 사우스햄튼 역시 대부분의 공격 옵션들을 잃은 상태다. 이들 역시도 대량 득점이 기대되지는 않는다. 이 점 오 언더 무승부를 예상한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